최사라는 차은경 변호사를 찾아와 무릎을 꿇는다. 최사라가 갑자기 찾아와 차은경에게 무릎을 꿇은 이유는?
이게 지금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금토 드라마 굿파트너의 기세가 무섭다. 시청률 추이가 말해주고 있다. 주말 경쟁작들과 추이를 비교해봐도 압도적이다. 차은경은 양육환경 조사 결과를 조사관에게 듣고 충격에 휩싸인다. 최사라가 자신의 딸에게 저지른 일에 분노하고 바로 그녀를 찾아가 폭력을 행사하지만 최사라는 문을 닫고 도망친다. 그녀의 집 앞에서 울며 자책하는 차은경 변호사를 한유리 엄마가 발견하고 그녀를 위로해주는데 딸이 불륜 사실과 최사라가 임신을 한 사실을 알고 있다는 이야기에 김지상 역시 분노해한다. 최사라를 찾아가 이런다고 결혼할 것 같냐고 그 아이도 누구 아이인지 알 수 없다는 독한 말을 한다. 좌절하는 최사라. 아니 잘못은 같이 해놓고 이런 전개는 뭘까? 여하튼 이 흐름을 보면 최사라는 모든 것을 잃을 것 같고 김지상 역시 딸도 잃고 내연녀와 또 다른 자녀 역시 잃게 되는 것 아닐까? 그리고 한유리는 최사라를 데리고 로펌으로 찾아오는데 최사라는 차은경 방으로 들어가 무릎을 꿇는다. 진심으로 사과한다고 하는데
이게 지금 무슨 짓이야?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당장 나가!
꼭 사과하고 싶었어요. 변호사님과 제이한테 정말 잘못했어요.
과연 장나라는 그녀의 사과를 받아 줄 것인가? 점점 극의 결론 예측의 떡밥들을 막 뿌려주고 있다.